민수기 오 장 십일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만일 어떤 사람의 아내가 탈선하여 남편에게 신의를 저버렸고 한 남자가 그 여자와 동침하였으나 그의 남편의 눈에 숨겨 드러나지 아니하였고 그 여자의 더러워진 일에 증인도 없고 그가 잡히지도 아니하였어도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 그 아내를 의심하였는데 그의 아내가 더럽혀졌거나 또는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 그 아내를 의심하였으나 그 아내가 더럽혀지지 아니하였든지 그의 아내를 데리고 제사장에게로 가서 그를 위하여 보릿가루 십분의 일 에바를 헌물로 드리되 그것에 기름도 붓지 말고 유향도 두지 말라. 이는 의심의 소제요 죄악을 기억나게 하는 기억의 소제라. 제사장은 그 여인을 가까이 오게 하여 여호와 앞에 세우고 토기에 거룩한 물을 담고 성막바닥에 티끌을 취하여 물에 넣고 여인을 여호와 앞에 세우고 그의 머리를 풀게 하고 기억나게 하는 소제물 곧 의심의 소제물을 그의 두 손에 두고 제사장은 저주가 되게 할 쓴물을 자기 손에 들고 여인에게 맹세하게 하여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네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다른 남자와 동침하여 더럽힌 일이 없으면 저주가 되게 하는 이 쓴물의 해독을 면하리라. 그러나 네가 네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몸을 더럽혀서 네 남편 아닌 사람과 동침하였으면 제사장이 그 여인에게 저주의 맹세를 하게 하고 그 여인에게 말할지니라. 여호와께서 네 넓적다리가 마르고 네 비가 부어서 네가 네 백성 중에 저주거리 맹세거리가 되게 하실지라. 이 저주가 되게 하는 이물이 네 창자에 들어가서 네 배를 붓게 하고 네 넓적다리를 마르게 하리라 할 것이요 여인은 아멘 아멘 할지니라. 제사장이 저주의 말을 두루마기에 써서 그 글자를 그 쓴물에 빨아넣고 그 여인에게 그 저주가 되게 하는 쓴물을 마시게 할지니 그 저주가 되게 하는 물이 그의 속에 들어가서 쓰리라. 제사장이 먼저 그 여인의 손에서 의심의 소제물을 취하여 그 소제물을 여호와 앞에 흔들고 제단으로 가지고 가서 제사장은 그 소제물 중에서 한 움큼을 취하여 그 여자에게 기억나게 하는 소제물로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후에 여인에게 그 물을 마시게 할지라. 그 물을 마시게 한 후에 만일 여인이 몸을 더럽혀서 그 남편에게 범죄하였으면 그 저주가 되게 하는 물이 그의 속에 들어가서 쓰게 되어 그의 배가 부으며 그의 넓적다리가 마르리니 그 여인이 그 백성 중에서 저주거리가 될 것이니라. 그러나 여인이 더럽힌 일이 없고 정결하며 해를 받지 않고 임신하리라.
이는 의심의 법이니 아내가 그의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더럽힌 때나 또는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서 자기 아내를 의심할 때에 여인을 여호와 앞에 두고 제사장이 이 법대로 행할 것이라. 남편은 무죄할 것이요 여인은 죄가 있으면 당하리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신실하게 또 신실함으로 주님 따라가기 원합니다. 나의 노력과 나의 무엇으로 할 수 없음을 고백하오니 하나님 그 신실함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주님을 온전히 따라 나아가며 섬겨 나아가는 우리의 믿음, 나의 믿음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를 거룩한 신부로 삼아주시고 또 신부된 우리를 신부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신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어제 말씀드렸던 그대로 신실과 복음, 신실과 복음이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우리가 어제 말씀에서도 나누었지만 민수기 말씀이 시작되고 앞서 나누었던 민수기 사 장까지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군사로 그리고 레위 지파로 부르시고 그 부르심을 따라 어떤 사명을 그리고 어떤 부르심을 감당해야 되는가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서 연이어지는 민수기 오 장의 말씀은 하나님의 군대이자 동시에 하나님의 제사장, 곧 레위 지파가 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에 대한 말씀, 곧 삶의 태도, 삶의 상태에 대한 말씀으로 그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고 계신 겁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 어떤 존재가요, 그 존재로 살아가는 것은 그 존재에 합당한 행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곧 하나님의 군대이며 하나님의 제사장이라면 하나님의 군대다운 행함과 하나님의 제사장다운 행함이 있어야 되는데, 사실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군대답게 사는 것인지 하나님의 제사장답게 사는 것인지 참 그 답을 찾아가는 것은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군대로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살아가는 삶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시는 말씀이 바로 민수기 오 장의 말씀으로, 어제 말씀에서는 거룩에 대해서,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 말씀에서는 신실함, 신실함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데, 이 말씀을 통해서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 아니 신실한 하나님의 군대, 신실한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신실과 복음. 먼저 본문의 십오 절입니다. 어, 십오 절 함께 좀 읽어볼까요? 그의 아내를 데리고 제사장에게로 가서 그를 위하여 보리가루 십분의 일 에바를 헌물로 드리되 그것에 기름을 붓지 말고 유향도 두지 말라. 이는 의심의 소제요 죄악을 기억나게 하는 기억의 소제라. 아멘. 어, 어제 말씀에 이어서 민수기 십오 장에서 다루고 있는 어, 두 번째 말씀은 바로 민수기 오 장에서 다루고 있는 두 번째 말씀은 바로 부부에 관련된 말씀입니다. 근데 여기서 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군대와 제사장에 대한 말씀을 하시다가 갑자기 부부에 관련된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더구나 오늘 말씀에서 언급하는 이 부부의 내용은 아주 지극히 개인적인 것이라 할 수 있는 그 불륜에 관련된 말씀입니다. 앞서 나누었지만 지금까지 말씀의 핵심은 바로 하나님의 군대된 자들이 또한 하나님의 제사된, 제사장된 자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바로 그 말씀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의 위치, 그들의 역할, 그들의 자세에 관한 말씀이어야 할 텐데 왜 갑자기 굳이 부부 사이에, 그것도 불륜에 관련된 말씀을 가지고 와서 말씀하시는 걸까요? 사실 부부라고 하는 관계는요, 이 땅에서 가장 먼저 만들어진 공동체이지만 동시에 사람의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진 공동체가 아니지요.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공동체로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가 고스란히 들어가 있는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남자와 여자가 하나 되는 이 부부 공동체는 다른 그 어떤 공동체가 가지고 있지 않은 특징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 부부라는 공동체는 오직 약속에 의해서, 그리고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감으로만 유지되는, 그리고 이루어지는 유일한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우리가 속한 그 어떤 공동체도요, 백 퍼센트 약속으로만 이루어진 공동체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가장 사랑이 완전하다고 할 수 있는 부모와 자녀 관계 또한 피가 아니라면 맺어질 수 없는 공동체이며, 아무리 생명을 걸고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동업을, 동업을 한다고 하더라도 돈이, 이익이 사라져버리면 그 관계 또한 완전하고 완벽한 하나의 관계를 유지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부부의 관계는 다릅니다. 신실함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사람을 창조하신 이후에 가장 먼저 부부라는 공동체를 주셨겠습니까? 바로 그 부부 공동체가 단순히 남자와 여자의 관계로 이루어진 공동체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의 관계, 바로 그 관계를 보여주시고 그것을 증거해 주시기 위한 모델, 영적 모델이기 때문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 하시는 것이겠습니까? 심지어 하나님께서는 왜 당신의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까지 하면서 우리를 살리시려는 것이겠습니까? 하나죠. 딱 하나지요. 우리를 향한 그분의 약속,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가시는 우리 하나님의 그 하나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관점을 가지고 오늘 말씀으로 들어와 본다면, 오늘 말씀은 남편이 아내가 부정한 짓을 한 것이 아닌지 의심이 될 때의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때 의심이 든다고 해서 그냥 관계를 끊어버리거나 깨트려보는 것이 아니라, 혹은 일방적으로 다 떠나버리거나 책임을 거두는 것이 아니라, 의심이 든다면 제사장에게 가서 그 죄악을 기억나게 하는 기억의 소제, 기억의 소제를 드리도록 합니다. 왜 부정한 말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이 기억의 소제를 드리라고 할까? 무엇 때문일까? 소제는요, 다른 제사와 달리 곡식을 아주 곱게 가루로 만들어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입니다. 그런데 곡식이 이 고운 가루가 되기 위해서는 크게 두 가지 정도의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요. 첫 번째는 곡식의 껍질이 벗겨져야 하고, 두 번째는 맷돌이나 방아를 이용해서 고운 가루가 될 때까지 빻아야 되고 찢어야, 찢어야 되고 갈아야 합니다. 그럼 부정한 삶을 살도록 사는 부정한 그 기억을 드러나도록 하기 위하여 왜 제사를 드리는데 굳이 기억의 소제였겠습니까? 부정하고 더러운 짓을 했지만 그것을 감추고 숨기고 있다면 우리의 삶이 곡식의 껍질이 벗겨지듯이 우리의 삶의 껍질이, 우리 삶의 위선이 벗겨져야 하기 때문이지요. 사실 우리 삶에는요, 껍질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위선이라는, 거짓이라는, 가짜라는, 상처라는, 아픔이라는 껍질들이 우리를 너무 많이 꽁꽁 싸고 있지요. 그래서 우리는 내가 부정한 짓을 해놓고서도 부정한 삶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껍질이라고 하는 가면 속에 숨어서 아무렇지 않은 척, 거룩한 척 위선으로 살고 있는 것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부정과 거짓에서 거룩함으로 넘어가려면 가장 먼저 우리에게 그 구원받은 우리가 그분의 거룩한 신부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의 위선의 껍질이, 거짓의 껍질이 벗겨지고 벗어져야만 되는 것이지요.
잘 알고 계시듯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 바리새파 사람들과 유대인들에게 하셨던 말씀이 이 외식한 자들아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외식하는 자들, 이 뜻이 바로 위선자라는 뜻입니다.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껍질을, 껍질을 벗어내야 됨에도 불구하고 벗지 않으니까 예수님께서 위선자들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지요. 그리고 고운 가루가 되기 위해 껍질을 벗었다면 두 번째 해야 되는 것이 바로 곱게 갈고 곱게 빻아야 됩니다. 맷돌에 갈리고 돌에 지지겨지면서 부서지고 깨어지고 그러면서 고운 가루가 되는 거지요. 아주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 불렀던 찬양 중에 부서져야 하리 부서져야 하리 깨끗이 씻겨야 하리 라고 하는 찬양의 가사가 있었는데, 그 찬양의 가사처럼 우리의 삶이 거룩하고 고운 가루의 소재처럼 들려 올라가기 위해서는 껍질만 벗겨질 뿐만 아니라 반드시 갈려야 됩니다. 마치 형 에서에게 도망간 야곱이 얍복강 강가에서 천사와 씨름하며 환도뼈가 으스러지듯이, 그 환도뼈가 상징하는 것이 인간의 의지와 인간의 계획과 인간의 뜻인데, 그것이 완전히 으스러져야 우리는 그때 고운 가루가 되어 나의 존재를 하나님 앞에 인정하게 되는 것이지요. 또한 오늘 말씀 십칠 절과 십팔 절 이후 말씀 보시면 부정한 여인에게 토기에 거룩한 물을 어, 담고 그 바닥에 티끌을 취해서 마시게 합니다. 그리고 그 물을 마셨을 때 그 여인이 부정한 짓을, 부정한 짓을 했다면 저주의 결과가 나타나게 되고, 그렇지 않으면 생명을 낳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사실 이 장면 정말 무서운 장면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티끌이 들어간 거룩한 물이 상징하는 것이 있는데 바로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피입니다. 그 피가요, 죄인된 자들에게 들어가게 되면 그 피는 심판의 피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 피가 거룩한 자에게 들어가면요, 그 피는 구원의 생명을 낳는 피가 될 것이며 그 생명을 우리에게 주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복잡하고 복잡한 과정을 지나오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부부간에는 신뢰, 곧 신실함이 가장 중요하듯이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살아가는, 그리고 하나님의 군대로 살아가야 하는 우리에게도 가장 중요한 것이 이 신실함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사실 이 말씀이 좀 심각해집니다. 오늘 말씀에서 부정한 짓을 한 여인이 당하는 결과가 참 잔인했지요. 죄가 있다면 그 물이 그 안에 들어갔을 때 창자가 붓게 되고 넓적다리가 마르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된 우리가 그를, 그 물을 마시게 된다면 지금 나는 어떻게 될까요? 생명이 시작될까요? 저주의 심판이 시작될까요? 그런데 우리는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보혈의 은혜가 이미 우리에게 복음의 은혜로, 구원의 은혜로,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이지요. 유대인들이 부정한 여인을 예수님을 끌고 와서 이 여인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티끌을 그녀에게 마시게 하신 것이 아니라 대신 그 티끌 위에, 땅의 티끌 위에 글을 쓰셨며 죄 없는 자가 치라 라며 모든 사람들의 죄를 드러나게 하는 기억의 소재로 바꾸셨습니다. 그런 후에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에게 다시는 동일하게 살지 말라며 그녀의 죄를 사해 주셨습니다. 만약 그 여인에게 오늘 말씀처럼 티끌이 들어간 물을 마시게 했다면 어찌 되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에게 그 물을 마시게 했다면 우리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런데 우리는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거룩한 신부로 그 언약을 깨뜨리고 신실함을 무너뜨린 것은 맞지만 그분이 우리에게 돌이킬 수 없는 보혈을, 그분이 나를 위해 대신 그 죄의 대가를 치르셨다는 복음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거룩하지 않은 우리를 거룩하다 해주신 그분의 은혜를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그 은혜를 알기에 더더욱 거룩한 신부된 군사와 신부된 제사장으로 살아가십시오. 오늘이 바로 그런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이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신부된 제사장과 군사로 살게 하시고 신실한 언약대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까요? 하나님, 오늘 주셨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여, 내가 신실한 자로 살아가는 자 되게 하시고 신실한 신부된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그 보혈의 은혜와 십자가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믿는 자로 살아가는 자 되어가기로 합니다. 믿는 자로 온전히 나아가는 자 되어가기로 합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거룩한 신부된 자로 살아가는 자 되어가기 원합니다. 거룩한 신부로 군사로 살게 하시고 거룩한 신부된 레위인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러나 나는 신실할 수 없는 자이오니 주님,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나를 신실케 하셨던 은혜 붙들고 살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 약속 앞에 온전히 반응하는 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동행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신실함의 은혜를 붙드십시오. 신실함의 복음을 기억하십시오. 오늘 그를 통하여 신실한 은혜가 누려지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선포하고 삶의 자리로 또 기도자리로 나아가지요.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함께 기도하지요.